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부동산 논문은 웬만하면 보지 마세요. 이유는 전문가가 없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랜덤으로 고른 논문 분석. 우선 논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국회 도서관 가서 논문을 검색을 하면 아주 많은 논문들이 나오는데 부동산 논문들도 꽤 많습니다. 꽤 많은데 내용을 보면 아주 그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되는 내용들은 일반적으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뭐 제가 관계 있는 논문이 아니라 그냥 정말 랜덤하게 그 그냥 찍은 논문인데, 음, 제목이 규제지역 지정의 주택가격 효과, 서울과 경기도를 중심으로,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논문들을 보면 그 요, 요약은 전체적인 내용 요약한 거고, 순서를 보면 그 연구 배경과 목적, 뭐 이런 이런 사유로 어, 연구를 하게 되었다. 뭐 주택 시장이 문제가 있으니까 연구를 한 것이겠죠. 그 연구 범위와 방법. 그 연구 방법은 보통 그 모델, 그 상관관계, 그 다음에 어떤 통계적인 기법들. 그래서 그 통계적인 기법을 활용하여 그 A와 B가 관계가 있는지 여부를 밝히는 거죠. 보통 일반적으로 그 Y가 결과치라고 보면 그 함수 에프엑스, 그 X 변수가 한 개가 아니라 보통 이런 논문들을 보면 변수가 F, A, B, C, D, E, F, G 해서 쫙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주택 가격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들을 놓고 어, 각 계수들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자면은 뭐 집이, 주택이 한강에 붙어 있으면 뭐 집값이 높은지 낮은지, 또는 뭐 집의 모양이 사각형일 때, 집의 모양이 직사각형일 때, 삼각형일 때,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그 이렇게 변수로 두고서 분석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런 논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대한민국 논문들을 보면. 그래서 이론적 논의 그리고 쭉 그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변수들을 지정을 하고 그 상관관계를 통계적인 기법으로 활용, 그 통계적인 기법을 활용해서 분석한 다음에 결론을 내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일단 결론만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론을 제가 요약을 해 보니까, 자, 일 번 아파트 전세가는 문정부에서 가장 영향이 큼. 그거는 사실 뭐 그 논할 가치가 크게는 없죠. 그러니까 아파트 전세가가 오르면 음, 집값도 오른다 이런 이야기인데, 뭐 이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만약에 나중에 그 주택 가격이 정말 안정화가 될 때, 그러니까 실거주 개념으로 정착이 되면, 그 돈의 개념이 아니라 그 실거주 개념으로 정착이 되면 어, 전세가하고 그 매매가가 거의 똑같아지겠죠. 그 이야기는 전세가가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바꿔 말하면 주택 가격이 내려간다는 이야기도 되는데, 어쨌든 전세가하고 매매가가 뭐 거의 관계가 없어지는 단계가 나중에는 갈, 올 겁니다. 그래서 그 이 전세가는 결국에는 없어지겠죠. 말도 안 되는 제도입니다. 이 아파트 투기의 나라이기 때문에 전세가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이 번 방문 정부에서는 아파트 미분양 증가해도 매매 가격이 상승하기도 함. 그렇죠. 이거는 변수가 집값에 영향을 주는 변수가 무지하게 많은데, 아무리 뭐 미분양 증가하면 뭐 하겠습니까? 장밋빛 전망을 깔아주면 매매가가 오르겠죠. 뭐 전세가율이 십 퍼센트 오 퍼센트가 되더라도 향후에 급격하게 오른다라는 인식을 심어주면 마구마구 아파트 아마 살 겁니다. 그러니까 뭐 주임사 제도가 대표적이죠. 국가에서 벌써 신호를 줘버리니까 앞으로 올라간다. 신호를 간접적으로 주니까 주택가격이 상승을 한 거죠. 정부가 못 잡은 것은 결코 아니다. 이 의견엔 절대 변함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삼 번 이명박 정부와는 달리 박문 정부에서 금리가 주택가격에 부의 영향을 줌. 그러니까 박문 정부에서는 금리가 오르면 주택가격이 내려, 내려간다. 바꿔 말해서 현상은 금리를 내리니까 주택가격이 계속 올라가더라. 이 내용이고, 이명박 정부 때는 금리가 내려갔지만 주택가격도 내려가더라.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금리가 내려가면 주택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 그 신호가 중요한 거죠. 사인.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 금리가 지금 그 무지하게 낮죠. 국고채 금리는 아마 영 점 몇 프로일 겁니다. 영 점 그 지금 마이너스 금리에서는 그 마이너스 금리까지는 가지는 않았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 국고채는 뭐 영 점 얼마 이렇게 될 거고, 일반 시중금리도 어, 신용이 좋으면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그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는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사람들이 주택을 안 사죠. 그러니까 이게 그 상승에 대한 투자에 대한 어떤 수익률의 곡선이 금리보다 못하다는 거죠. 일 년에 영 점 오 퍼센트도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뭐 세금 제하고 나면 영 점 오 퍼센트 택도 안 되는 숫자이기 때문에 영 점 오 퍼센트로 대출을 해준다고 그래도 집을 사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건 속도의 문제 같습니다. 음, 금리 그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속도. 저성장 시대에 일 년에 뭐 그 지디피가 영 점 일 퍼센트씩 상승한다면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면 대출 안 받겠죠. 그 우리도 이제 좀 저성장 시대에 접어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예전에 그 자고 나면 집값이 오르던 그 옛날의 시대, 그 다음에 정부와의 어떤 이해관계 이런 것들이 맞아떨어져서 지금 오늘 같은 현상이 생긴 것 같은데, 아무튼 당연히 뭐 그 어떤 정부에서 뭐 금리의 영향이 부에 영향을 준다 뭐 이런 내용은 아주 지엽적인 문제 같습니다. 사 번 규제 지역 지정으로 박문 정부는 지정 후 주택가격을 상승시켰다. 규, 규제 지역 지정으로 초지일관 주택가격을 상승시켰다. 박문 정부는. 자, 오 번 이명박 정부는 투기과열지구 지정 직후에는 주택가격 상승시켰고 이후에는 하락을 시켰다. 그 결론적으로 이 결론만 보면 이명박 정부가 잘했다는 이야기죠. 그 차이가 있다면 이명박 정부는 그 공공주택을 정말 반값에, 거의 반값에 공급을 했죠. 이명박 정부는. 지금 박문 정부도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안 하는 거죠. 이권이 좀 개입되지 않았냐. 저는 그렇게 일단 그 물증은 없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택 가격은 정부가 마음대로 그 잡을 수도 있고 풀어줄 수도 있는 것이다. 그 부분은 명확히 해야 될 것 같다. 어, 그렇게 바, 보여집니다. 자, 이 번 부동산 개소리가 많은 이유. 자, 이 번을 하기 전에 우선 그 논문을 한번 본 그 소감을, 전체적인 소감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우리나라 논문에는 그 함수가 많습니다. 아까 저 상관관계, 어, 통계적인 기법들. 그 이유가 설명하기 편해서 그런 겁니다. 그 사실은 이런 어떤 대한민국의 그 주택 가격을 설명하기 할 때는 여러 가지 어떤 심리적인 요인 이런 부분들이 큰데, 어, 이런 물증이 없으면 그 반박되는 질문을, 질문에 답하기가 참 곤란하죠. 그래서 방어적인 어떤 자세에서 논문을 쓰는 사람들이 그런 통계적인 기법들을 도입을 하죠. 참 문제 같습니다. 이게 어떤 이론이나 어, 어떤 학설이 현실과 맞아야 되는데 이건 논문을 위한 논문을 쓰는 경향이 많아서 지금 이런 논문들이 많다. 이건 논문 쓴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어, 학계 분위기의 문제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튼 이런 분위기에서 좋은 논문이 나오기가 힘든 것 같고, 다음 이 번으로 넘어가면 부동산 개소리가 많은 이유. 자, 일 번 전세제도. 우리나라에만 있죠. 그런데 공부를 하고 온 사람들이 외국에서 공부를 하고 국내로 오죠. 그런데 전세 제도가 있는 겁니다. 설명이 안 되죠. 이건 뭐 그 다른 나라의 두 배 정도 되는 레버리지라고 봐도 되는 거죠. 대출을 받고 전세를 주니까 사실은 대출을 두 번 받는 거죠. 그래서 이 정말 그 설명 불가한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전세 제도 때문에. 앞으로는 없어질 제도, 전세 제도인데 아무튼 현재는 전세 제도 때문에 부동산 개소리가 많습니다. 이 번 아파트 경제. 참 큰 부분입니다. 이게 일단은 힘 있는 사람들이 아파트를 많이 들고 있죠. 내 집이니까 팔이 안으로 굽는다. 그 판으로, 팔이 안으로 굽지 않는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언론. 언론은 일단 기본적으로 부동산을 많이 들고 있는 언론들이 많죠. 그 다음에 토건족들의, 토건족들이 사실상 보유하고 있는 언론사도 있고, 그 다음에 광고주가 토건족들이 많죠. 그러니까 언론도 당연히 아파트 경제로 수혜를 보고 있죠. 그다음 토건족들, 뭐 말할 것도 없죠. 토건족들 바로 수혜를 보고 있고, 어, 토건족도 있지만 또 부동산도 아파트 때문에 먹고 사는 또 부동산도 많죠.
거기서 뭐 그 내 이권을 위해서, 공공을 위해서 일하지는 않잖아요. 그 부동산에서. 그 다음에 그 보상비, 이 보상비는 오래, 오랫동안 그 어떤 지역에 거주하던 사람들이 문제가 아니라 소식을 듣고 가서 매입을 하죠. 엘에이치 사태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거기에 그 차명이든 뭐든 간에 아마 힘 있는 사람의 돈이 많이 투입이 되어 있을 것이다. 저번에 한번 정리를 했었죠. 그래서 정작 노리는 것은, 이런 큰 손들이 노리는 것은 아파트를 띄어서 그냥 내 집 한 채 두 채 오르는 것, 그걸 노리는 것이 아니라 그 큰 땅들, 큰 땅을 그 통해서 이익을 보는 그 정도가 막대할 겁니다. 아마 상상을 초월하게 큰 금액이 왔다 갔다 할 거기 때문에 아마 저는 그쪽에서 어떤 지금 모든 그 아파트 경제의 이유가 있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표도 있죠. 표. 뭐 집값 떨어지는 것보다는 올라가는 걸 좋아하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급락보다는 급등을 좋아하겠죠. 물론 적정하게 이제 유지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일 주택이니까. 어, 그렇더라도 떨어지는 것보다는 올라가는 걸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아마. 자, 삼 번. 최근 대표 개소리. 정부가 전 세계에 있고 없는 모든 조치를 다 취했지만 못 잡았다. 시장에 맡겨야 되는데 왜 안 맡겨서 못 잡았나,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겁니다. 이거, 이거는 뭐 아주 그 볼썽사나운 나무가 한, 그 큰 나무가 하나 있는데 그 나무를 좀 베, 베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곁가지들을 막 괴롭히는 겁니다. 송곳으로 곁가지들을 막 찍어가서 얘가 이, 이렇게 찍다 보면 괴로워서 지풀에 자기가 죽을 거야. 뭐 이런 방식으로 지금 규제를 한 거죠, 사실은. 그, 그 반대 의견이 그겁니다. 제가 반대하는 그 이유는 그 못 잡았다는 것이 아니라 안 잡았다고 보는 그 이유는 그 보유세죠, 보유세. 보유세 이렇게 낮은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보유세가 만약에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면 그 십억짜리 집을 사면 일 년에 한 삼천만 원 나가는 거죠. 그러면 그 실거주로서 십억의 가치가 있을 때 삼천을 주겠죠. 세금으로 내겠죠. 어, 그런 측면에서 보유세만 건드려도 급상승은 하지 않습니다. 지금 땅 지분 뭐 열 평, 열두 평 들고 있는 아파트가 그렇게까지 급상승할 수 없는 이유는 어차피 그 토지 가격이 오르더라도 그 땅 평수가 작은 아파트 같은 것은 오를 리가 없죠. 크게 오를 리가 없죠. 세금을 내기 때문에 그 상쇄되는 효과가 있는 건데, 지금 뭐 보유세를 그 반대하는 사람은 이런 겁니다. 보, 보유세 뭐 삼, 삼 퍼센트 말고 막 한 십 퍼센트 매겨봐라. 그럼 집값이 내리나. 그 십억의 보유세, 십억 주택 보유세 일억이기 때문에 그 일억을 세금으로 내기 때문에 집값이 더 오른다. 그럼 백억이다, 백억. 그렇게 되면 백억까지 오른다. 일 년에 십억을 내야 되는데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어거지 주장이라고 보고, 그냥 보유세 한 방이면 모든 게 다 끝납니다. 이렇게 복잡하게 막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이런 제도를 만들 필요도 없고 그냥 보유세 하나만 건들면 끝, 끝나는데, 지금 말씀드렸죠. 나무는 베기는 싫고 나무는 베는 척을 해야 되는데 이런 논리를 잡습니다. 어, 나무를 직접 베어버리는 것은 오히려 부작용이 더 많기 때문에 가지만 괴롭힐 거야. 어떤 이런 논리. 한마디로 안 잡는 거죠. 안, 안 잡는 것. 음, 지금 그 하도 개소리가 많아서 뭐 논문을 통해서 좀 해, 해답과 실마리를 찾아보려고 해도 논문들도 좀 괜찮은 논문들이 거의 없습니다. 다 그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사람한테 배워가지고 그냥 똑같은 방식으로 생각하고 지금 보유세 이야기는 하지 않으면서 그 모든 이론적으로 뭐 모든 걸 다 해봤다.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똑같은 그 토건적 소속이 아닌가, 어, 그렇게 조금은 좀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어, 자괴감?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떤 국가의 위상이 그 최소한 학자들은 정확한 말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좀 편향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좀 아니지 않나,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어, 요런 그 영상을 올리도록 하였습니다. 자, 삼 번. 정부가 투기꾼인 이유. 정부에 조언하는 전문가들도 투기꾼인 이유. 자, 일 번. 보유세 노타치. 말씀드린 대로 가장 강력한 보유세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지 않는 상황은 이것은 그 정부가 방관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번. 차명에 대한 규제가 너무 약함.
어, 차명을 그러니까 근저당 설정해서 실소유주가 따로 있고 뭐 이런 경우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법안, 그 만약에 어, 차명으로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뭐 실제 내용을 이야기하면 뭐 그 부동산에 뭐 오십 퍼센트에 대한 권리를 그냥 준다든가 뭐 이런 강력한 대책을 내어놓으면, 법안을 내어놓으면 아마 차명 싹 없어질 것 같은데, 이 보통 그 일반적으로 그 역대로 지금 차명에 대해서는 규제가 너무너무 약합니다. 이것은 방조죠, 방조. 나도 저 정부에 힘 있는 사람으로 들어가면 정보도 많고 그러면 나도 차명하겠습니다. 규제가 없는데 뭐, 뭐 하다 걸리면 뭐 그만이지. 안 그렇습니까? 삼 번 산지 보전 아름다운 강산. 삼 번 산지 보전 아름다운 강산. 그러니까 막 환경 이야기하고 막 그런 개소리를 하는데, 우리나라처럼 그 산이 칠십 퍼센트인 나라에서 국토를 그 효율적으로 이용을 하려면 좀 산을 많이 밀어야죠. 뭐 이런 이야기들, 그러니까 뭐 용산공원 뭐 보존하자. 아니 사람이 살 땅이 없는데 사람이 중요, 중요하지 뭐 공원이 보존, 중요하겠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런 주장을 하는 것은 그 서울의 그 주택이 많아질 때 내 집값, 내 집값의 그 미래의 내 집값을 위해서 그런 공원도 보존하고 산도 보존하고 다 그런 것 같습니다. 다 내 집을 위해서. 어, 그래서 이런 몇 가지 이런 핵심적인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정부가 투기꾼이다. 다 그런 건 아니, 아니겠지만 정부에 있는 상당수가 이권이 개입돼 있을 것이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권에 개입되어 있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이런 현상이 말해주니까. 어, 제가 물증은 없지만 현상이 그렇잖아요. 현상이 보유세, 차명, 산지 보존하자. 지금 상황이 이런데. 뭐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종합해서 보면 정부의 투기꾼들이 많이 있을 것 같다. 뭐 제 의견입니다. 개인 의견이니까 증거는 없, 없다. 그렇지만 상당히 어, 그런 개연성이 농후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마치겠습니다.